안녕하세요. 꼬마한의사 김진아 원장입니다. 오늘은 구안와사가 오래돼서 후유증이 남아서 연합운동과 구축이 있는 환자들을 위한 얼굴 운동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안와사 초기에 얼굴이 비틀어지고 눈이 안 감겼을 때의 얼굴 운동과 후유증이 남았을 때 눈이 작아지고 입 근육이 수축이 되고 팔자주름 부위가 깊이 파여 있을 때 이런 후유증이 남았을 때 운동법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운동은 얼굴을 상, 중, 하로 나눠서 운동법을 설명드릴 건데요. 당신에게 후유증이 많이 남아있는 부분에 운동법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구안와사 후유증 환자를 위한 운동법 시리즈 두 번째, 얼굴 중부 운동법입니다. 세 번째, 눈 둘레근 스트레칭입니다. 눈 둘레근. 눈 둘레근은 둥근 근육과 요 눈꺼풀 근육이 같이 있기 때문에 운동하는 방향이 좀 복잡합니다. 오른쪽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눈 안쪽 부위에 고정을 하고 왼쪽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번에는 벌려서 눈을 쥐어 짜줍니다. 요 위쪽 근육도 위로 올리고 내려가는 근육이 회복이 될 수 있게 위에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눈썹 아래 위쪽에 잡고 아래쪽은 두 번째, 세 번째 왼쪽 손가락으로 잡아서 위로 아래로 방향의 힘을 이렇게. 자, 보이시죠? 눈 찢어지지 않게 천천히 이 동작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바깥쪽 눈 둘레근 운동입니다. 왼쪽 손으로 위에 꺼풀을 고정하고 오른쪽 손으로 왼, 아래쪽 꺼풀을 당깁니다. 위아래로 힘을 줘서 찢어지지 않게 이 동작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네 번째, 윗입술 콧망울 올림근입니다. 콧대 옆에서 코를 따라서 윗입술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, 모형으로 보면 요 하얀 선이 있는 데서부터 콧대를 따라서 윗입술까지 살짝 안쪽으로 돼 있어요. 윗입술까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, 윗입술을 이렇게 들어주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. 그래서 마비가 오면 이게 안 돼요. 이게 이렇게 안 되는데, 코평수를 우리가 이렇게 찡긋찡긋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동작들이 되지 않습니다. 자, 네 번째, 윗입술 콧망울 올림근 스트레칭입니다. 왼쪽 손 엄지손가락을 콧등 옆에 고정하고 오른쪽 손을 이렇게 집어 넣은 상태에서 콧대 옆으로 윗입술까지 이런 방향에 힘을 줄 겁니다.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다섯 번째, 윗입술 올림근입니다. 이렇게 할 때 여기 올라가죠. 올라가는데 이 근육은 요 광대뼈 가운데 쪽에 아래 붙어 있습니다. 입술에서 여기 부위로 붙어 있는 거예요. 윗입술 올림근 스트레칭입니다. 이 동작은 입 안쪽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엄지손가락과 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채듯이 이렇게 내리는 동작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, 안와 부위에 고정을 하고 입 안쪽으로 넣습니다. 당기는 방향은 입술 중간 부위까지 해서 당겨줍니다. 아, 이렇게 근육을 엄지손가락으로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으로 감싸서 이렇게 잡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쪽에 점막 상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여섯 번째, 입꼬리 올림근입니다. 입꼬리에서 광대뼈 있는 쪽으로 붙어있는 근육입니다. 입꼬리 올림근 스트레칭입니다. 요 안와 아래쪽에 손을 대고 입꼬리까지 충분히 늘어나도록 요 방향으로 당겨줍니다. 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일곱 번째, 소관골근입니다. 요 부위입니다. 소관골근 스트레칭입니다. 요 관골의 끝면을 고정하고 요 입술 위에 끝부분까지 요 방향으로 요렇게 늘려서 스트레칭합니다. 자, 고정하고 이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여덟 번째, 대관골근입니다. 아까 설명한 소관골근과 함께 볼의 볼륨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요 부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요 입 끝, 입꼬리 끝부분에 근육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 방향으로 스트레칭을 합니다. 손을 넣어서 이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네 번째에서부터 여덟 번째까지의 근육이 여기 이제 볼 부위에, 중심 부위에 몰려 있는데 연합운동과 구축이 생길 수 있게 하는 가장 주된 근육이에요. 늦게까지 안 풀려서. 그래서 이 부위에 대한 스트레칭이 아주 중요합니다. 구안와사 후유증 치료는 매일매일 받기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, 뭐 열흘에 한 번 이렇게 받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요 사이에 간극을 메꿔서 이 운동을 매일 한다면 구안와사 후유증 치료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. 당신의 건강한 얼굴을 응원합니다.